지금 새들이 그카메라에 아이를 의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피해 다니기도 하고, 날아가기도 하면서, 이 어떻게 보면 그, 그 새들이 모여는 알키펠라지오라든지, 그 새들이 모여는 생츄리 있잖아요. 되게 어떻게 보면 신성한 곳이고, 새가 메신저로서의 역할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어, 다시 재해석해서 자연을 어떻게 보면 새, 새로운 세상을 만든 거죠. 주 o you want to y t h i n g um, I don't know. Okay. 새예요. y o k 상 y Okay. o k 새들 o 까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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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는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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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that the data some of it is from korea. Yes. Yeah. Uh, no, I'm going to add that. Um, there's a ee d a t data 네. as, as well as um, air pollution from 네. Seoul. So, 한국의 어, 공기 오염도랑 소양담에서 나오는 홍수에 관련된 데이터까지 들어가서 이 데이터가 입력이 되면은 예. 그 새들의 비행이 결정되는 거죠. Um, and then the landscapes maybe? did you mm -hmm. did you, did you, you can um, add as well. Um, so the landscape is it's a, like a hybrid representation of an imaginary place um, partly inspired by the Hebrides which are this northern archipelago off the of, uh, coast of Scotland um, and the 위치 자체는 상상의 도시라고 장소라고 볼수 있는데요 그 중에 부분은 이제 영국 북부에 있는 새들의 모임이 있는 그그 그 분자에서 왔고요. But also draws from the um, symbolic image of the cave, mm. um, as well as inside there's um, one Asian pine tree, which is symbolic of the tree of life. 그리고 뭔가 그그 그 동굴에서 영향을 받아서 동경 동경새 어 영향을 받은 어떤 상상의 도시를 모여서 어, 담았고 그 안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연관이 있는 소나무가 있는데 그거는 Tree of Life, 그 생명의 나무에 연관을 받아서 이런 상상의 그 자, 장소를 만들었습니다. A 음, 음. 여기서 보시는 이렇게 직선의 선들은요. 이, 이 새들의 모임을 이제 디자인할 때 썼던 게임 엔진에 있는 그 라인들이에요, 실제로. Um, as well as 음, 그니까이 그 게임 엔진에서 이 선들은 실제로 이런 군주가 날아다니면 새들이 이렇게 합쳐졌다가 퍼진 때 그때 어, 그 벡터라든지 어떤 스피드로 어느 방향을 해서 날아가는지를 계산하는 실제로 있는 그. 그 프로그램 안에 있는 선입니다. 원래는 그 게임의 엔진을 할 때는 이 라인들이 포함돼 있지 않은데요. 일부러 관객들한테 이거는 이제 만들어진 공간이고 자연에서 연관을 받았지만 만들어진 공간이고 어떻게 그비세 어, 비행을 계산하는지를 인지를 시키고자 작품 안에 넣었습니다. 선을 설명하는 거예요? 네네 선이에요. 저 빨간 선, 파란 선들이 네. So a bit about the, the the way that the birds are flocking. Um, it's based on a Boyd's model, which is um, an artificial life program invented in the 80s. 음. 이 새들이 날아가는 그 비행의 그구조들요 b o y 프로그램이라고 1980년도에 개발된 이새 어, 새의 그비행 계산하는 그 방법인데요. It was uh, used as a way to simulate simulate um, swarming phenomena, so like mm. like starlings, mm. the way that emergent complexity arises from singular bodies with simple set s of rules. Mm. 그러니까 새들이 보통 이제 한 마리 새지만 이렇게 군중으로 날아가잖아요. 근데 그 새들이 어떻게 부닥치고 부닥치지 않고 어느 한 방향으로 날아가고 어 그런 이제 데이터를 알아이즈해서 어, 그 구조화시키는 그런 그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했습니다. So I think it's getting too technical. Okay. Yeah. <laughs> okay, fine. Yeah. So, um. Yeah, it's not it's not meant to be accurate data visualization. 음. I was more interested in the aesthetic quality of fluctuation 음, and permutations. 음. 네. 뭔가 이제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홍수라든지 이런 뭐 그런 낙뢰 번개가 어떻게 되고, 계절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용해서 이 작업을 만들었지만, 완전 정확하게, 어, 데이터를 비주얼한 그 비주얼리제이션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시각화하는 건 아니고요. 모, 오히려 더 새들과 자연 속에서 어떤, 어떤 구조를 이루고 어떤 비행을 하는지 그, 그 순환을 보여주는 그미학적인 기점에 더 집중을, 집중을 하였습니다.

Mm -hmm. uh, th uh, thi this must be the first time you've been shown in this Korean architecture, traditional architecture. Yes. How do you feel? Um, I, I really like working with existing architectural spaces, and for me, the screen is always a portal or a window into mm -hmm. another, another world. So it was adapted to replace the central window here, so it's like you're looking into a portal. Mm -hmm. 원래 이제 존재하고 있는 건축 양식 안에서 작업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 좋아하고요. 그런 지정된 공간을, 이 공간을 보고 이 마, 대청나무 마루 위에 있는 새 창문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가운데 창문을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세계로 가는 이 포탈 창으로 대, 신하고자 이런, 어, 정사각형 포맷으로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그니까 고택에 이 영상이 어울릴 수도 있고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현대적인 그 전시 공간에 있어야 될것 같은 작품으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네. 고택하고 이 영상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어, 어울린다고 보고 이런 작업을 하셨다고 대답하는. 네, 거. 그 데뷔와 그런 텐션의 그 데뷔와 거기서 느껴지는 그런 긴장감이 더 좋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조화보다는 c o n t r 에 기준을 두고 만드시는. 네, 네. 근데 그게 조화도 음. 될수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한옥 자체가. 밖과 안이 좀 이제 경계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이 안에서 이렇게 퍼, 퍼지는 그런 새도 이 안에서 새 소리가 들리기도 하지만 지금 밖에서 들리는 새 소리도 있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어, 관심 있습니다. 원래 태... 어디에서 테이트쌍 아이브요. 테이트 아... 미술관이 그 런던에 두개 있고 쌍 아이브 바닷가에 있는 코너에 있는 예, 거기서 로톤다에서 이 상을 탄 작업이고요. 그러니까 테이트랑 같이 개발한 작업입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 맞춰서 바꿨어요. 그래서 아비엘이 아비에리 서울이고 아비엘이가 세장이라는 뜻인데 빅토리아 시대 때 이제 그길을 나온 시장에서 나왔는데 이거는 상상의 공간에 있는 원래 거죠. 원래 는 프로젝션 맵핑을 하시더데요 네네네. 네. 음. 그 프로젝션을 했습니다.